어떤 물풍선 이거 찍고 싶을 때는 계속 찍겠죠. 원래는 이거 남색 풍선이었는데 그 있잖아요. 남색 풍선이 뭐 쓰레기가 되더라고요. 터질 때까지 한번 받아볼게요. 붙어라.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심지어 지금 조금 튀었습니다. 발사! 안돼! 바닥에다가 끌고 왔어요. 어이, 잠깐. 너, 안 돼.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으니 물이나 한번 청소하자. 물로 한번 벽이나 청소하자. 와, 와, 내 눈 튀기겠는데 이거? 크. 어허, 잠시만요. 이거 낀다 탁. 자, 바람을 불고 다시 끼웠어. 이러면은 우와! 다시 끼고 만나요. 자, 다시 끼웠는데 또 내 장사가 나지 않도록 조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예. 어허. 자, 대충 제가 여기 숨어 있어요. 대충 나갈게요. 여기 뭐가 있거든요. 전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 상대가 4대 1이에요. 이 새로 낸 수류탄 던졌자! 차! 톡! 이렇게 터지는 거죠. 까까까까 이러겠죠. 이거를 다시 끼울게요. 자, 다시 풀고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하면요. 다시 빼요. 붙었는데 아하, 빼고 만들고. 자, 대충 제가 상대팀이에요. 아까 상황이랑 이어져요. 저 녀석 나도 있다. 물풍선 예, 간다. 안돼, 빗나가서 크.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짜자자자자 이렇게 맞은 거죠. 이렇게. 오늘의 물풍선 마지막으로 끼고 계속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치고 이러면 떨어지거든요. 자, 물풍선 할 때 조심할 점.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끝.